자, 이번엔 다이어그램을 어떻게 그리면 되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단 toolbar에 있는 이 다이어그램 메뉴를 선택을 하면, 클릭하면 여러 가지 모양의 도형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미 추가한 도형의 모양도 바꿀 수 있고요. 당연히 색상도 바꿀 수 있고요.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라인 또한 이렇게 하단에 있는 라인 버튼들을 이용해서 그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라인을 선택을 이 Select Tool을 이용해서 선택을 하게 되면 이 라인의 색깔이나 아니면 굵기나 그리고 화살표 모양으로 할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실선으로 할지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서로 다른 도형을 연결할 때는 선택을 해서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직선을 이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커넥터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커넥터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편할 거예요. 당연히 이 커넥터들도 선택해서 타입들을 바꿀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그 커넥터에 레이블을 달 수가 있는데 이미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를 선택하시면 이 가운데에 색깔이 다른 걸 보실 수 있죠. 이거 누르게 되면 그 레이블을, 텍스트 레이블을 이렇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입력할 수 있어요. 자, 다이어그램은 굉장히 이용하기 쉽죠? 여러분들 이렇게 단순한 메뉴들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다이어그램을 뚝딱뚝딱 만들 수 있습니다. 실시간으로 협업할 때 유용한 기능들을 추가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.
자, 협업을 할 때는 아무래도 여러분들 좀 화이팅 넘치게 할 필요가 있죠. 그 하이파이브처럼 서로의 커서가 그 근처에 갔을 때 그 서로 커서를 지금 H 버튼 누르시고 이제 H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서로 커서를 근처에 약간 웨이브를 하시면 그 하이파이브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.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 재밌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타이머나 music이나 vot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좌측 상단에 보시면 여기 볼륨도 조정할 수 있고 타이머도 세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5분으로 세팅하고 플레이를 하면 좌측 상단에 계속 타이머가 카운트다운이 되죠. 그럼 여러분들 주어진 시간 동안 뭔가를 하겠다라고 팀원끼리 같이 정했을 경우에는 이 타이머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뭔가 개별적인 activity를 해야 되는 상황일 경우에는 그러니까 배경음악이 있으면 좋죠. 그래서 여기 여러 음악 중에 그 배경음악을 하나 플레이를 해주시면 그 배경음악을 틀어두실 수가 있고, 여러분들 여기서 음악을 껐다 켰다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voting도 하실 수가 있어요. 여기 voting을 하실 수 있어서 테스트 라고 하고, 여기 지금 제가 voting을 만들어 놨고 몇 개의 voting을 최대한 할 수 있는지가 나왔잖아요. 그럼 제가 여기다가 voting을 하나 하게 되면 voting 하나, 두 개, 세 개. 저는 이제 다 했죠. 그래서 1인당 vote를 몇 개씩 할 수 있는지를 해둔 상태에서 이렇게 voting을 할 수 있고, 이 영역에 몇 사람이 voting했는지도 자동으로 이렇게 집계가 됩니다. 편하죠? 그래서 여러분들 빠르게 어떤 투표를 하고 싶을 때, 또 회의하다 보면 여러 가지 안건 중에 무엇이 좋은지 아니면 이 그림 중에 어느 부분이 좋은지 이런 식으로 위치를 가지고 같이 투표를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때 이런 투표 기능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타이머도 굉장히 요긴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, 그리고 배경음악도 설정하실 수 있고, 빠르게 이런 voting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렇게 voting 기록들도 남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끌 수도 있고요.
자, 그리고 커서로 채팅을 할 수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제가 슬래시를 만약에 타이핑 치면 커서를 이용해서 채팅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움직이면 제가 움직임과 함께 커서가 보이고 특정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. 그리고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뭐 소통할 때 이런 식으로 어디를 봐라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커서를 활용한 이런 채팅을 할 수 있다는 게, 이게 본인의 움직임, 그러니까 채팅을 했을 때 그 메시지가 내 마우스 커서를 따라가기 때문에 그 활용도가 좀 남다를 수 있죠. 여러분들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 다음 여러분들 코멘트도 좀 남길 수 있어요. 코멘트 남길 수 있는데 여기도 위와 마찬가지로 C라는 단축키로 코멘트를 하실 수도 있고, 그죠? 위에 메뉴 버튼을 이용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C를 이용해서 코멘트를 여기다 남기면 여기다 코멘트를 추가할 수 있는 거죠. 그거 만들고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여기다 코멘트를 남겨두면 이렇게 샘플 코멘트를 누가 남겨둔 코멘트를 읽을 수 있죠. 이동도 가능하고요. 그렇죠? 여러분들 상대방을 지정해서 코멘트를 남기실 수도 있습니다. 이 at 심볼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지정해서 남길 수도 있어요. 이 코멘트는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같은 화면을 보면서 작업하는 그 상황이 아닐 때, 즉 시간 차이를 두고 여러분들 원격에서 서로 다른 시간대 작업할 때 이렇게 메모를 남겨두기 좋죠. 소통하기 좋습니다. 여러분들 그 코멘트를 숨기거나 아니면 보여줄 수 있습니다. toggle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거. 제가 이 코멘트를 숨길게요. 코멘트 C 이용하면 코멘트가 가려졌죠. 코멘트가 굉장히 많이 있을 경우에는 코멘트를 가린 상태에서 원래 내용을 좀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코멘트를 toggle 할 수 있습니다. 보였다 안 보였다. 여기 보시면 코멘트가 보였다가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.
그리고 제가 앞서서 살짝 보여드렸었는데 여기에서 감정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감정 표현하는데 이거는 약간 휘발성이에요. 여러분들 스탬프는 계속 남아있잖아요. 근데 이 감정 표현은 휘발성입니다. 예, 이렇게 감정 표현하시면 예, 같은 화면을 보고 있을 때 그때 굉장히 유용하죠. 그죠? 여러분들 원래 협업할 때 이런 사소한 제스처가 사소한 배려나 아니면 사소한 응원이 굉장히 좀 팀에 활력을 불어넣어주죠. 자, 그리고 유저가 많을 경우에 여러분들 spotlight 이 기능에 대해서 앞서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여러 명이 있을 경우에는 그 해당 유저의 커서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내 걸 보라고 초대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특정한 사람 거를 클릭하게 되면 그 사람의 아바타를 클릭하게 되면 그 사람이 무슨 작업을 하는지 어느 장면, 어느 위치에서 뭘 보고 있는지 제가 그걸 관찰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대표로 누가 내 화면 한번 봐봐 라고 했을 때 내가 날 관찰해줘, 내가 하는 장면들을 봐줘 라고 하면 그 우측 상단에 다른 사람의 그 아바타가 있을 때 그 사람 아바타를 클릭하게 되면 그 사람의 커서나 그 사람의 화면을 따라가면서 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. 이 기능도 굉장히 협업할 때 이용하게 됩니다. 그렇죠? 누군가가 발표를 하거나 누군가가 본인의 의견을 얘기할 때 이걸 활용하기도 좋겠죠. 왜냐면 여러분들 내용이 만약에 이 캔버스에 전체적인 캔버스를 크게 쓰시고 내용이 많을 경우에는 그 사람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느 부분을 집어서 얘기하는지 잘 못 따라갈 때가 있잖아요. 그때는 이 spotlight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클릭해서 아바타를 클릭해서 여러분들 이 사람의 행동을 일거수일투족을 다 이렇게 관찰할 수 있다. 그 사람의 움직임. 그걸 통해서 그 사람이 설명해 주는 게 어느 곳을 얘기하는 건지 바로바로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는 기능입니다. 자, 회의를 하다 보면 투표를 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 투표, 의사결정을 위한 그 투표를 할 수 있는 기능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그 voting을 하는 방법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여러분들 아까 기억나시죠? 여기 타이머도 둘 수도 있고, 예를 들면 시간 제한을 두고 투표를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때 타이머가 있으면 또 효과적이기도 하겠죠. 그리고 이 밑에 그 새로운 vote를 만들어서 할 수 있다고 했었죠. 이거 기억하시고, 그래서 밑에 voting을 만드시는데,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voting 스티커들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요. 활용할 수 있고, 그리고 여러분들 voting을 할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커서는 가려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그 다른 사람이 어디 투표하는지를 알게 되면 영향을 받을 수 있잖아요. 그죠? 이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voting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voting의 결과. 이거 집계도 굉장히 빠르게 되죠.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샘플로 voting을 해보죠. 여기 제가 오늘 점심에 뭘 먹을지를 얘기한다고 봅시다. Food A와 food B가 있고 food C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그럼 voting을 하는 겁니다. 시간 제한을 둘 수도 있고요. 그 voting을 할 때 여기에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원하는 그 질문을 적고 1인당 투표 몇 개씩 몇 개까지 할 수 있는지 전 5개로 세팅을 해볼게요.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투표를 합니다. 하나, 둘, 한, 이게 이렇게 하나, 세 개, 하나 이렇게 투표를 했어요. 저는 지금 혼자서 했지만 여러 명일 경우에는 이 집계하는 것도 번거롭겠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끝났고 모두 다 됐다고 한다면, 모두가 투표가 됐다고 한다면 종료를 합니다. 그러면 이제 result를 볼 수 있죠. 결과를 보게 되면 어때요? 네, food B가 투표 3개를 얻어서 가장 인기 있는 결과가 됐죠. 그래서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죠? 누가 어떻게 누가 몇 표씩 투표를 했는지도 볼 수 있고, 이렇게 여러분들이 네, 투표를 굉장히 빠르고 좀 재밌는 방식, 그리고 간편한 방식이죠. 이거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지지부진한 회의가 별거 아닌 안건 때문에 뭐 1시간, 2시간씩 이어지는 경험, 참 비효율적이다라고 느꼈던 경험 많으실 거예요. 그 경험들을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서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프리미엄 계정을 쓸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사용할 때는, FigJam을 간단하게 사용할 때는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, 여러분들이 팀 간의 협업 툴로서 FigJam을 굉장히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는 조직이다, 그런 팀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 나중에 프리미엄 기능들도 써보시는 것도 좋겠죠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냥 간단하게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정도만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여러분들 최대 24시간까지 FigJam의 그 계정이 없는, Figma 계정이 없는 사람들도 초대해서 여러분들 오픈 세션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. 오픈 세션을 운영할 경우에는 누구나 edit를 할 수 있게 되고 어카운트는 필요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회원가입 없이도 누구나 참여하는 거죠. 그래서 누구나 참여해서 이거 수정까지도 할 수 있게끔. 그리고 이 세션은 24시간 이후에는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벤트성으로나 아니면 FigJam 계정이 없는 사람들을 잠깐 초대해서 이런 오픈 세션을 가지고 싶다. 즉 계정을 생성하는 그 번거로운 작업 없이 잠깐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그 작업 내용에 참여시키고 싶다. 이럴 때는 여러분들 이 오픈 세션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들 유료 계정을 쓰거나 아니면 education 계정일 경우에는, 그 팀 계정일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. 그리고 custom template. 여러분들 이미 수백 개의 사전에 제작되어 있는 템플릿들을 여러분들은 잘 활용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우리 팀 내에서 자주 쓰는 어떤 우리만의 템플릿을 만들었다. 그걸 만들어서 실제로 여러분들 publish 할 수 있고 그걸 쉐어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유용하게 쓴 자기만의 템플릿을 그런 개발을 하고 만들었다면 그걸 다른 사람들과 커뮤니티에서 쉐어해서 사용하는 것들도 괜찮겠죠.
이것도 꼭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, 팀원의 얼굴을 가지고 스탬프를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됐을 때는 누가 어디에서 무슨 작업을 하고 있다, 또는 누가 어떤 결정을 했다 라는 것들을 스탬프 형태로 또 알 수 있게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그래서 팀원 얼굴에 스탬프를 만들 수도 있다. 그리고 기본적인 컬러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팀만의 컬러를 만드시는 것도 방법이죠. 그래서 이런 팀만의 컬러를 커스텀 컬러를 만드는 그 방법도 있으니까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희 일반적인 사용에는 꼭 필요하진 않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 팀이나 이걸 사용하는 조직 단위에서 공용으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를 여러분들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것 또한 이 협업 툴을 굉장히 활발하게 쓰는 경우에는 유용할 수 있겠죠. 여기까지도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런 이 프리미엄 기능들은 간단한 사용할 때는 필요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, 아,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것 정도를 알고 계신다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.